제 생각에는 이 노래가 기억의 습작보다 더 어려운 것 같은데 네. 다음 주와 다다음 주 갈수록 난이도가 좀 더 높아가는 것 같아서 다음 주가 또 기대가 되네요. 오늘 아쉽게도 내일이 금요일 쉬는 날이 아니라서 내일 또 쉬는 휴가 낸 사람도 있나요? 그래도 꽤 괜찮은 회사를 다니나 봐요. 안 내주는 데도 좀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오늘
감사합니다, 종환아.
네가 돈을 받고 노래를 하는 게 어디 있냐. 네. 노래방에서도 저희가 이렇게 시끄러우면 끄고 막 이러는데 네. 특별한 경험일 거예요. 제가 아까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다른 앨범에서 그래도 하나씩 해보자라고 해서 저희가 원더에 있을 때 냈던 두 장의 앨범이 있는데 거기에 Speechless라는 앨범에 있는 곡 중에 한 곡을 준비를 했어요. 그렇게 많이 낮게 안 내려가는 분들도 많거든요. 근데 <laughs> 저희 공연을 보러 오시는 여자분들은 낮게 굉장히 잘 내려가네요. 네. 좀 신기한 경험이에요. <clears throat> 재원이 뭐 얘기 좀 할까? 네, 마지막 곡인데?
네. 오늘 즐거우셨나요? 아, 덕분에 너무 즐거웠고요. 항상 저희 이렇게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저희 공연도 많이 보러 오시고 자주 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오늘 만나서 너무너무 반가웠고요. <clears throat> 요즘 계속 공연하면서 느낀 게 옛날 노래를 많이 하고 있어가지고 저번에도 느낀 건데 Payback이나 넌 할 때 자꾸 땅 보고 연주하게 돼가지고 뭔가 99년에 연주하던 습관대로 하는 것 같은데 네, 하지만 그때 곡들을 여러분들의 이렇게 함성 소리와 함께 연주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장소에서 또 다른 예전 곡들 혹은 뭐 아껴놨던 곡들을 또 같이 함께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때 또 좋은 자리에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네가 알아서 얘기하면 안 될까?
자꾸 종환이 눈치를 보게 돼요, 자꾸. <laughs> 뭐 아까 제가 터무니없게 노래할 때 이렇게 호응해 주셔서 태어나서 처음 느껴보는 기분 맞고요. <laughs> 예전 노래를 이렇게 할 수 있는 기회가 많지가 않은데 2년 전에 했을 때랑 또 분위기가 좀 다른 것 같아서 되게 색다르고 아마도 오늘 한 노래들을 종환이 말대로 아예 안 하는 곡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조금 더 특별한 것 같고 앞으로도 계속 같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진짜 저희가 아까 그 Payback이랑 넌이란 곡은 그게 <laughs> 앨범이 나오고 그때 당시에 했던 뭐 매 공연에서는 했었겠죠. 클럽 공연에서도 많이 하고. 근데 그때 있었던 관객들을 다 합쳐도 지금 이 관객 숫자가 채 반 정도 될까? 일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감회가 새로웠던 것 같고, 근데 지금도 이런 저희가 예전에 공연, 예전이죠. 정말 처음에 저희가 밴드를 만들고 처음에 한 2년, 1년, 2년 정도는 관객이 거의 없을 때가 많았어요. 그리고 같이 하는 밴드들끼리 서로의 관객이 돼주고, 그랬었는데 어쨌든 짧지 않은 시간 동안 이제는 우리가 클럽에서 공연을 한다고 했을 때는 뭐 한두 번을 하면 아쉬운 소리가 나올 정도의, 그래도 그리고 매번 이렇게 10번을 넘게 해도 꽉꽉 채워질 수 있는 만큼의 우리의 음악을 좋아하는 분들이 있다라는 게 클럽 공연을 할 때 특히 좀 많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사실 페스티벌이나 연말 공연 같은 연말이나 다른 콘서트 같은 경우에는 그런 생각을 하기는 하지만 이렇게 막 되게 피부로 와닿는 거는 클럽 공연을 할 때가 정말 많이 와닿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아마 저희가 음악을 계속 했었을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지금처럼 이렇게 특별한 기분을 느끼고 이렇게 행복하게 공연을 하고 이러지는 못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없었으면. 뭐 클럽 공연이니까 네, 약간 이런 마음을 좀 표현을 해도 덜 민망한 분위기인 것 같긴 합니다. 클럽이라는 공간이 주는 특성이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어? 바로 앞에 있어서 여기에다 대고 얘기해 줄래? 굉장히
근데 너무 바로 앞에 있어서 더 그런 것 같아요.
그래도 꽤 오래 했는데도 이런 건 보면 굉장히 아마추어스럽죠. 그럼 네, 아무튼 그래서 저희는 요즘에 앨범 작업을 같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작년 말부터 하고 있었고 곡은 그 전부터 썼었고 그리고 저번 주 공연 이제 끝나고 평일에도 가서 작업을 하고 했는데 네, 공연을 하고 작업을 하고 이렇게 하니까 더 기분은 또 좋더라고요. 몸은 좀 피곤할 수 있어도 약간 더 열심히 하고 싶은 욕구가 더 생긴다 그래야 되나? 다른 의미에서 원래는 음악 작업을 할 때 음악을 정말 잘 만들고 싶어서 열심히 하지만 뭔가 이 곡들로 공연을 하고 뭔가 든든한 그래도 기다려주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더 막 이렇게 신나게 작업을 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열심히 해서 올해 안에는 잘 만들어서 <laughs> 원래 이게 작년 하반기였어요. 한 1년 됐나? 네. 원래 저희가 곡은 많아요. 근데 <laughs> 네. <clears throat> 아무튼 올해는 이렇게 새로운 음악도 나오고 해서 또 그런 곡들로 공연을 할 때까지 오늘 공연 보시고 다음 공연 때까지 못 볼 사람들은 부디 몸 건강히 네, 각자의 자리에서 해야 할 일을 열심히 하면서 있다가 또 새로운 음악으로 만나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곡은 겨울 걷는 시간보다는 좀 덜 감성적으로 불러도 되는 네, 그리고 그냥 이 노래는 좀 약간 원래 키가 살짝 높아서 그냥 불러 오늘 그래서 저희가 좀 낮췄거든요. 근데 낮췄지만 여자분들 그냥 해도 될 것 같아요. 그 전체적인 키를 보니까 목소리 키 얘기하는 거니까. 네. <laughs> 네. 목소리 키요. 키, 목소리 음역대. 이 키 아니고요. 뭐 이 키로 따지면 재경이가 키가 제일 높아야 되는데. 네. <laughs> 아니, 난 아까 안에서 듣는데 너무 웃겨가지고 제가 이 얘기를 안 하려고, Stay 하기 전에 이 얘기 안 하려고 했는데 감성적으로 좀 이렇게 기분 좋게 따뜻한 느낌으로 끝내려고 하는데 자꾸 생각이 나갖고 마지막에 저 김장훈 씨가 온 줄 알았어요. <laughs> 아, 재경이에게 이런 스타일의 목소리가 있었구나 하는. 네. 아무튼 마지막 곡 Stay 할게요. 오늘 조심해서 돌아가고 술 마실 사람들은 사고 안 날 정도로 적당히, 하지만 최대한 즐겁게 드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 곡 할게요.